안녕하세요. 부자목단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삼일 날 부자목단 농장에서 촬영을 합니다. 노지에 심겨져 있는 거와 화분에 심겨져 있는 차이점. 자, 얘도 칠 년, 이 아이도 칠 년 똑같습니다. 나이는. 얘는 흙에다가 묻었고 얘는 화분에다가 상토를 넣습니다. 어, 구월 달에 얘는 화분에다가 상토에다 넣고 이 아이는 이 위에 이 목질화 된 거를 다 잘라서 이 흙에다 묶어서 이렇게 위에 이빠이 실어 놨더니 이렇게 실하게 올라왔습니다. 어, 이거는 내가 이제 분주용으로 어, 여러분이 분주 어떻게 해요? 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하기 때문에 이거를 촬영해서 알려드립니다. 자, 이게 목질화가 돼 있죠? 목질화가 돼 있는데 분주를 어떻게 해요? 자, 이 분주를 하려고 하시거들랑 이제 이거를 어, 구월 이십일 넘으면 땅에다 묻습니다. 얘를 땅에다 묻어요. 흙에다가 물 빠짐이 좋은 곳에 묻어 놓고서 어, 내년 가, 그러니까 올, 이제 올, 올 가을에 심잖아요. 그럼 내년 가을에, 내년 가을에 어, 얘를 갖다 묻어 놓으면은 이제 이거를 잘라도 되고 이 목질화 된 거를 잘라도 되고, 저는 잘라서 했습니다. 왜냐면은 분주를 많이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자, 여러분도 이거를 목질화를 그냥 이렇게 놔둬도 되고, 목질화를 놔둬도 되고, 분주를 하고 싶어요 많이 그러면은 이거를 자르면 됩니다. 여기를 잘라 가지고 이만큼 흙을 갖다 묻어 놓으면 되거든요. 자, 이것도 분주가 가능한 게 이렇게 지금 두 개로 나눌 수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 있겠잖아요. 이거를 목 이제 일 년 흙 속에다가 놔두면 잔뿌리가 많이 내려요. 그러면은 분주를 이렇게 해서 음, 어, 땅에다 심어놨다가 일 년이나 이 년이나 심어놨다가 분주를 하게 됩, 하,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 목질화를 다 잘라버려 가지고 이렇게 심으면 지금 나무가 하나도 없죠? 나무 위에를 싹 잘라버려 가지고 수만 올라왔잖아요. 얘들이 이제 목질화가 됩니다. 얘들이. 저는 분주용으로 이거를 지금 두 개를 자르든 세 개를 자르든 제가 이제 잘라서 이제 묘목 증식을 분주를 할 거예요. 자, 이거는 줄기는 또 이렇게 꽃대 이렇게 줄기 이렇게 올라 있는 거는 이제 이런 거는 잘라서 분, 접목을 할 겁니다. 저는 나무 하나를 가지고 분주도 하고 접목도 하고 이런 사용도를 써서 이렇게 많은 양을 어, 확보를 하고 증식을 해 놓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게 오천 개다. 만주 만들 수 있죠. 가을에 만주다. 이만주 만들 수 있습니다. 일 년 놔뒀다가 어, 어떻게? 이 그 나무로 이렇게 돼 있으면은 자르기가 굉장히 좀 불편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저만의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분주하고 싶으면은 배우고 싶으면 저한테 오셔서 배우면 돼요. 가르쳐 드려요. 접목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중에 있는 꽃하고 저희 꽃을 비교를 많이 하십니다. 여러분이 비교하지 마세요. 기분 나쁩니다. 왜냐? 틀립니다. 이거하고. 그리고 가격 차이도 많이 납니다. 그 좀 시중에 좀 싸게 파는 것 같아요, 그거가. 근데 저희 거는 좀 고가이기도 하고 얘가 명품입니다. 걔네들하고 비교가 안 돼요. 향기 정말 좋습니다. 향기가 너무 좋고요. 아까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분주가 됩니다. 접목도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거 월동됩니다. 그 시중에 돌아다니면서 그 수입품이 월동돼요. 믿지 마세요. 월동 안 됩니다. 죽어요. 어, 시중에 돌아다닌 거 수입품이에요? 수입이에요? 우리나라 토종이에요? 물어보세요. 수입이면 거의 다 월동 못합니다. 지금 이거 이 월동 되는 거 다 확인하시죠? 지금 월동 돼갖고 이게 땅에 심어져 있는 거. 자, 이렇게 이렇게 실하게 꽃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보이시나요? 이게 황금목단입니다. 이렇게 세력이 많이 땅에서 이렇게 자라면은 이렇게 세력이 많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세력이 많아집니다. 계속 저는 분주용으로 쓰기 때문에 이거를 묘, 묘목을 계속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분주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꽃대가 어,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여러분한테 갈 때 다 따고 꽃대 따고 지금 그 필 수 있는 거 이렇게 필 수 있는 거 지금 하나나 어, 두 개 달려 가지고 여러분한테 갑니다. 귀한 분들한테 한번 선물을 해보세요. 일 년에 한 번씩 꼭 이렇게 얘들이 꽃을 피워주는데 정말 행복합니다. 향기 그윽하고요. 자, 오픈하는 가게나 부처님 오신 날이나 어느 분한테 생일 선물로 정말 좋은 선물입니다. 왜냐? 얘가 부를 만들어주는 꽃의 꽃말, 부의 상징 황금목단이라고 하는 겁니다. 황금목단 여러분 그 보세요. 이렇게 어여쁘잖아요. 황금색이에요. 노란색이에요. 자, 황금색으로 꽃피는 거 여러분한테 지금 이렇게 촬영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공일공 구오칠일 팔십사 개이고요. 또 공일공 구오삼육 영영영영 전화 주시면 됩니다. 전화량이 너무 많아 가지고 어, 전화를 못 받아요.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저녁에 제가 다 답변해 드릴게요. 그 여러분이 유튜브에 제가 올려놨더니 어, 저는 부자목단 농장을 운영하는 농장주예요. 근데 지금 그 저를 빗대서 굉장히 나쁜 말도 많이 하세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비, 남의 고생을 그렇게 헛삼아 그냥 말이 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편한 대로 그냥 막 막말 하시는 거 정말 안 됩니다. 고운 말 하세요. 제가 지금 그만큼 어느 만큼 목단에 정열을 쏟아서 얘를 명품으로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명품 대우를 해달라는 얘기예요. 싸구리하고 비교하지 마세요. 싸구리 아닙니다.
어, 명품으로 대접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꽃입니다. 어, 마음에 안 드시면 구입을 안 하거나 또 심지 않거나 같이 자포 소장 안 하시면 됩니다. 나쁜 말은 하지 맙시다. 어, 이 꽃에 대한 자부심은 저는 대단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지 않는 황금목단을 제가 가지고 있고요. 이 황금목단이 종자등록 출원 중에 있습니다. 토종으로 어, 판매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저한테. 다른 분은 없어요. 자, 제가 부자목단에서 목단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색깔별로. 대한민국에서 제일 많이 가지고 있고요. 농장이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육만 평 지금 그 꽃산을 만들고 있는데요. 지금 어, 여기서 꽃산이 만들어지고 나면은 여러분들 유튜브에 고운 말씀 많이 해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분들 내중에 회원제를 해서 많은 티켓도 드릴 예정을 갖고 있습니다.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요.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지금 겹작약이 한창 꽃이 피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넓은 면적에 몇, 어, 몇천 평 되는 면적에 그 꽃이 겹작약이 피어 있어서 향기롭고 정말 가족과 지인들과 오시면 어, 행복해져 가실 겁니다. 힐링해 가지고 가실 거예요. 굉장히 좋은 어, 꽃들이 많이 있습니다. 겹작약 황금목단 구경하러 오세요. 자, 부자목단이었고요. 이게 지금 제가 왜 비교를 하냐면은 그게 칠 년이에요? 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합니다. 칠 년입니다. 안 자라요. 땅에 붙어 있습니다. 별로 그렇게 많이 쑥쑥쑥쑥 자라지는 않아요. 굉장히 마디게 크지만 꽃은 정말 크고 예쁘다는 거. 꽃대가 나이가 먹었으니까 얘가 네 개 다섯 개가 올라오는 거예요. 자, 오 년 됐는데 하나뿐이 안 올라오죠, 꽃대. 자, 칠 년이나 됐기 때문에 네 개 다섯 개 꽃대를 가지고 올라옵니다. 분주가 되는 거라고 제가 말씀해 드렸어요. 이거는 분주를 해서 늘리면 돼요. 저처럼. 저는 분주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묘, 묘목을 분주하고 어, 접목하고. 어, 여러분 그 부자목단에 구경을 오시고 놀러도 오시고 꽃 구경하러 오세요. 돈 안 받습니다. 어, 꽃을 보시고 행복해져 가시면, 어, 힐링돼서 가시면 또 이 꽃 속에 그 상상의 그 눈에 그냥 딱 그 눈도장을 눈 호강을 하고 가면 정말 행복해지실 겁니다. 저는 요즘이 제일 행복하거든요. 자, 부자목단 농장에서 황금목단 꽃 펴요. 여러분한테 꽃 하나 달고 갈 거예요. 다 따고 제가 하나만 꽃 필 것만 달아서 보내요. 자, 차이는 이거를 작년 구월에 얘는 노지에 있었고 얘는 화분에 넣어놨어요. 예, 그래서 이제 여러분한테 일 년 내내 갈 수 있는 거를 만들다 보니까 화분에 넣어놨는데 화분으로 받으면 이거를 이대로 놔두는 겁니다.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왕겨만 걷어내고 뿌리가 유월 달에 내리, 내리기 때문에 그대로 놔뒀다가 구월 이십일 날 넘으면 노지에다 심는 거예요. 화분에다 옮겨 심어도 돼요. 아, 또 노지에다 옮겨 심을 때 궁금하면 저한테 전화를 해주시면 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 부자목단이었고요. 오늘 오월 이십삼일 날 노지에 심는 방법, 또 화분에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어요. 얘가 탄생했어요. 라는 경력을 말씀해 드렸습니다. 자, 노지에 월동되어 분주되어 접목되어 향기 있어요 라고 얘기해서 이제 여러분한테 지금 이거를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가는 거는 지금 화분에 있는 거가 가요. 화분에 넣어서 여러분한테 가정으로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자, 저 선물하실 분들 또 소장하시고 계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돼요. 공일공 구오칠일 팔네 개, 공일공 구오삼육 영영영영 네 개. 감사합니다. 구경 오세요.